안녕하세요. 오늘 새벽 라이딩은 남한산성으로 나왔습니다. 남한산성 들렸다가 남이섬을 들려서 이제 단풍 구경 좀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자주 가는 단골 캠핑장 가서 캠핑 하루 캠핑 한번 하고, 그냥 남이섬 쪽으로 직행하려고 하다가 어, 시간이 좀 여유 있기도 하고 좀 해 뜨기 전에 이런 남한산성 라이딩 길을 조금 느껴보고 싶어 갖고 일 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. 여기 남한산성 길은. 새벽에 좀 비가 왔었기 때문에 천천히 라이, 와인딩 하겠습니다. 아, 숲냄새 좋아. 아, 숲냄새가 좋습니다. 아, 와, 냄새 진짜 좋다. 아, 아직은 쉴드를 열고 춥지만 조금 이 신선한 공기를 좀 더 쐬고 싶어요. 근데 여기 진짜 단풍 요 계절에 왕복 이 차선 도로기 때문에 차가 진짜 막히면 답이 없어요. 그래서 라이딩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른 시간이나 점심시간 이렇게 피해 가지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낙엽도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살짝 미끄러질 수가 있어요. 올라갈수록 기온이 떨어집니다. 지금 헬멧 안에 음악도 끄고 조금 집중하면서 가고 있어요. 아, 경사가 꽤 셉니다. 우후. 아, 이 가로등에 비치는, 아직 단풍이 짙게 들이진 않았는데 여기는 조금 단풍이 얼마나 들었는지 가늠하기에 딱 좋은 장소라서 단풍이 아주 많이 들진 않았네. 아, 새벽 공기 진짜 좋다. 오늘 추울까봐 바이크 타고 나오기 살짝 좀 망설여졌는데 그래도 열선 자켓 입고 좀 준비를 하고 타니까 아무래도 조금 서울 넘어가면 좀 기온이 많이 떨어질 것 같긴 해요. 아, 여기를 일 년 만에 다시 오다니. 아, 멋있다.
멋있다. 남이섬은 요즘이 한참 피크라 남이섬도 단풍이 그렇게 들었을 것 같진 않은데, 아, 금방 따뜻해져. 열선 자켓이 키면은 한 십 초? 십 초 만에 바로 열이 들어와서 굉장히 따뜻합니다. 아, 이쁘다. 이뻐. 아, 진짜 여기서 초보 때 차 막히는 요 언덕길에서 진짜 엄청 고생했어요. 진짜 클러치도 미숙한 상태에서 진짜 죽겠더라고요, 처음에는. 그래서 와, 진짜 등에서 식은땀 막 나면서, 아, 따뜻해. 아, 야, 이거는 카메라에 안 보이겠는데. 아, 아, 밑으로 가야지. 와우. 와, 멋있다. 멋있네. 멋있어. 와, 와, 멋있다. 아, 날씨 죽인다.
이제 남이섬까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 역시 또 한 번도 휴식을 안 하고 목적지까지 와버렸네. 마땅히 열었던 카페도 없는데 그래도 다행히 날이 밝아오면서 조금 차 없을 때 타기 좋아가지고 자주 오는 길인데도 경치가 이렇게 달라 보이네. 아직 십일월, 오늘이 일 일인데 아직 단풍이 다 뭐 지지 않았어요. 한 다음 주나 십일월 중순 돼야지 될 것 같은데. 선생님 혹시 오토바이는 보통 어디다 주차를 하나요? 예, 예. 아, 네네.
아, 잘 세우셨는데 왜 그래? 잘 세우셨는데?
네?
이 라인 넘어가면 안 돼요? 이 라인을 넘지 말라나 봐요.
아, 네네. 어디다 대야 될까?
여기다 지금 차를 세우거든요. 여기서 차가 나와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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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여기다 뭐 이렇게 대도 되는 거죠? 오토바이들만 빠지게.
언제 나가세요?
한 남이섬 들어갔다가 점심 먹고 나올 것 같은데? 예.
나오세요?
조금 더 붙일까요? 네. 감사합니다. 너무 힘들다. 덥기도 하고. 어, 더워. 이제. 더워, 더워.
이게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이 공감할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는데, 조금 전까지는 막, 아, 추워 추워 하고, 지금은 또 멈춰있을 땐 덥다가 지금은 또 살짝 시원하거든요. 진짜 딱 적당하게, 아, 이거 시원하다, 딱 타기 좋다라는 느낌을 받는 게 생각보다 되게 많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진짜 좋아서 타는 거예요, 바이크를 타는 행위를. 오늘은 진짜로 나와서 한 분의 그 라이딩 하시는 분을 못 만났습니다. 오, 진짜 지금은 시원합니다. 아, 삼 주년 저기 인스타 보고 알았어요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생존하셨네요. 마의 삼 년. <laughs>